이게 진짜였다고? 김용빈, 창원 식당에서 벌인 충격 행동. MBN 뉴스파이터 집중 조명한 그 장면 위 진실은 2025년 6월 22일 밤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된 김용빈 콘서트 앙코르 투어. 팬들의 환호와 눈물이 교차한 감동의 무대를 뒤로하고 무대에 함께 선 TOP6 김용빈, 손빈아, 천록담, 최재명, 추혁진, 천길 이 조용히 향한 곳은 한 창원의 로컬 식당이었다. 하지만 바로 그곳에서 벌어진 한 장면이 MBN 뉴스파이터 외 긴급 단독 보도를 통해 전파되며 지금 온라인과 방송계를 뒤흔들고 있다. 그냥 식사하러 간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장면을 보고 전 직원들도 말이 안 나왔습니다. 식당 관계자 증언. 과연 그 밤 김용빈은 무슨 행동을 했던 것일까? 그리고 왜 사람들은 그것을 두고 충격적이지만 잊을 수 없는 장면이라고 말하는가? 갑자기 바닥에 무릎을 꿇고 카메라가 담은 김용빈의 뜻밖의 행동. MBN 뉴스파이터 측이 공개한 CCTV와 휴대폰 영상에 따르면 이날 콘서트를 마친 김용빈과 TOP6 멤버들은 창원의 한 오래된 전통식당에서 늦은 저녁을 함께했다. 그때 조용히 일어나던 김용빈이 갑자기 식당 한복판에서 무릎을 꿇고 서빙하던 60대 여성 직원의 앞에서 정중히 고개를 숙이며 큰 절을 올렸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어머니, 저희 오늘 이렇게 좋은 공연 무사히 마치고 따뜻한 밥 한 끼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릴 적부터 제 꿈을 응원해주시던 식당 아주머니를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뵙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현장은 순간 정적에 잠겼고 식당 직원은 눈물을 흘리며 그의 손을 붙잡고 용빈아, 내가 널 얼마나 응원했는지 알아? 라고 말했다고 한다. 방송 제작진도 감동. 이건 대본도 연출도 아닌 진심이었다. MBN 뉴스파이터의 한 PD는 익명을 조건으로 이 장면의 배경을 설명했다. 저희도 처음엔 단순한 뒤풀이 장면을 취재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용빈 씨가 아주머니를 알아보고 무릎을 꿇는 그 순간 모든 카메라가 멈췄고 현장은 울음바다가 됐습니다. 어떤 스태프는 카메라를 들고 울고 있었어요. 이건 연출할 수 없는 진심이었습니다. 해당 식당 아주머니는 과거 김용빈이 무명 시절 단돈 몇천 원을 들고 자주 찾던 단골집의 주인이었고 어머니처럼 따뜻한 말 한마디와 반찬 서비스를 건네주며 그의 꿈을 응원해왔던 숨겨진 후원자였다. 스타로서의 김용빈보다 인간 김용빈이 울림을 준 이유. 20년간 셀럽의 심리와 대중 반응을 분석해온 기자로서 이번 장면은 단순한 미담이 아니다. 그것은 성공한 사람의 감정 기억 복원 현상의 대표적 사례이다.
김용빈은 그날 밤 단지 감사의 표현을 넘어서 자신의 뿌리와 기억, 사랑의 본질을 다시 꺼내 보인 것이다. 대중은 완벽한 무대보다 진심 어린 고개 숙임에 더 깊이 감동받는다. 김용빈은 무대 아래에서 진짜 울림을 만든 사람이다. 온라인 반응 폭발. 이런 스타 다시는 못 봅니다. 해당 장면이 방송된 직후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수천 건의 반응이 폭발적으로 쏟아졌다. 정말 충격적이면서 감동적인 장면. 방송 보면서 같이 울었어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김용빈 당신은 진짜 사람입니다. 스타는 많지만 이런 인격자는 드물다. 이런 사람을 우리는 응원해야 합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된 MBN 공식 영상은 게시 3시간 만에 10만 조회수를 돌파. 네이버 실검 1위까지 장악하며 그의 이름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떠올랐다. 향후 인터뷰 예고, 그날의 진심, 제가 직접 말하겠습니다. 김용빈 측은 해당 장면 이후 공식 인터뷰 요청이 쇄도하자 너무나 사적인 감정의 순간이어서 조심스럽지만 팬분들과 이 진심을 나누고 싶다 며 오는 주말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직접 비하인드를 전할 예정이라 밝혔다. 무대 위에서는 아티스트였고 식당 안에서는 인간이었다. 김용빈, 당신이 진짜 우리 마음을 녹였다.